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사 정수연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에어로빅 기본 스텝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곱 가지 뭐가 있는지 우리 수업 시간에는 들은 적이 없죠. 네, 율동하고 뭐 음악에 맞춰서 빠르게 움직이다 보면은 에어로빅 기본 동작이 뭔지 나 저거 알고 싶고 묻고 싶은데 시간이 없고 그래서 아마 그냥 흘려 보내시는 분들도 계실 거다 싶어서 제가 일곱 가지 동작을 가지고 나왔어요. 이 기본 일곱 가지 동작은 우리가 국가 자격증 에어로빅 자격증을 딸 때에도 꼭 이 들어가서 운동을 해야 되는 그런 동작입니다. 자, 일 번 걷는 동작이에요. 자, 행진한다. 그래서 여기 march라고 써있죠? March, 행진하다, 걷다. 여러분들이 유튜브로 이거 보지 마시고 빨리 일어나셔서 제가 율동할 때는 같이 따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march. 자, 이 번 동작. 이 번 동작은 knee lift. 자, 구십 도 각도로 이렇게 무릎을 들어 올리는 동작, knee lift 동작이 있습니다. 자, 이따가 음악에 맞춰서 제가 이 동작을 넣어서 한번 같이 하이로 네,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nee lift 있어요. 자, 삼 번 런지 갑니다. 자, 런지 굉장히 좋은 동작이죠. 이거 하체, 자, 코어도 단련되면서 하체도 단련되는 이 런지 동작. 근데 우리가 에어로빅을 하다 보면 너무 빨리 움직여야 되니까 자, 자, 사이드 런지 많이 하죠. Side lunge. Side lunge 많이 해요. 네, 여러분들 근력 키우실 때 이 런지 동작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laughs> 네, 뭐라고 설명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동작이니까 런지 많이 하시고. 네. 네 번째 동작 jumping jack. Jumping jack. 아, 이거 힘들어요. 그죠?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점핑 잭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그래 너는 해라 이렇게, 네, 조금 섭섭하시더라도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하지 마시고. 자, 점핑 잭이 있습니다. 자, 하이 운동이죠? 네, 하이. 자, 우리 군인들 이렇게 많이 했다, 그죠? 네. 점핑 잭. 네, 점핑 잭이 있어요. 자, 스킵. 스킵은 킥하고 조금 틀려요. 접어서 차시는 동작입니다. 접어서 차고, 자, 접어서 차는 동작. 사이드로도 한번 차고, 자, 이런 동작 많이 나오죠? 자, 접어서 차는 동작이 스킵. 자, 러닝은 너무나 잘하시는 러닝, 달리기. 자, 달리기 동작 있어요. 달리기 동작, 러닝 있습니다. 자, 마지막 킥. 네, 킥. 킥. 왼발, 오른발. <laughs> 네, 킥이 있죠? 킥은 스킵하고 다르게 접지 않고 그냥 차는 동작이에요. 자, 우리 도일체조 언니들, 자, 우리 이 나 이런 사람이야 할 때 알아서 기어 내가 뭐 어때서 뭐 하면서 야 하면서 이 발차기 했던 거 생각나시죠? 네, 아, 엊그제 일 같아요. 엊그제 우리 그 작품으로 대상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네. 야 하면서 찼던 그 킥 한 번 더. 야! <laughs> 많이 올라갔나요? <laughs> 네, 이것이 킥이에요. 그래서 일곱 가지 동작이 있어요. 일곱 가지 동작이 있고, 이제 많이들 이제 스텝 터치도 하고, 자, V step이라 해서 이렇게 open step, V step 이렇게 가는 동작이 있고, 자, grapevine이라고 해서 자, 뒤로 가는 동작들. 자, 이런 동작 많이 나오죠? 우리 초보 회원님들 참 궁금하셨을 텐데 오늘 저하고 기, 에어로빅의 기본 동작 배워봤습니다. 자, 좀 이따가 음악에 한번 맞춰서 해볼 거예요. 자, 여기까지 정수연 강사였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